네.
가격대는 한 달에 74,000원이 말이 됩니까? 거기에 적립금 5만 원을 또 받으시는 거예요.
훌륭하죠. 그럼요.
그래서 오늘 20만 원의 최대 혜택이 있는데 진도 본사에서 개런티들 라벨 안쪽 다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AS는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진도 본사로 보내시면서 AS 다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저희가 입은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밍크 코트는 보여드리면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아요.
네.
밍크 코트 가격이 앞자리에 100만 원대를 시작하는 가격도 아니고 앞자리 가격이 엄청나게 낮춰졌죠. 오늘 처음으로 저희가 세일을 또 진행하는데 빅 후드 타입의 긴 롱코트여서 사실 캐주얼하고 짧은 코트들은 유행을 탑니다. 하지만 이렇게 후드가 크고, 자, 제가 후드를 한번 써볼게요.
와.
후드가 얼마나 크면 후드가요, 요렇게도 돼요.
네.
완전히 앞을 다 가릴 정도예요.
거의 얼굴이 안 보일 정도예요. 네.
이 정도 폭이 엄청나거든요, 깊이가. 그런데 여기에서 한 번 더 후드를 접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귀엽고 캐주얼하게 제 사이즈로 연출해 보실 수 있고, 얘가 숄처럼 어깨를 다 덮어요. 그래서 빅 후드가 이게 굉장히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고요.
네.
밍크 소유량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길이를 한번 보시면 길이가 85cm 길이는 우리가 이 종아리, 무릎 아래쪽까지 내려와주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풍성하게 연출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하나 있고요.
네.
따뜻해요. 바람이 들어오지도 않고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길이가 워낙 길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몸을 덮어주는 면적이 굉장히 넓고요.
네.
그리고 소요량, 폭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고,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 부해 보이지 않는 날씬한 이런 느낌까지 역시 밍크가 주는 장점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요.
그렇죠. 스트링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스트링으로 허리를 잘록하게 조여서 조금 더 날씬하게 보이시게끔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후드기 때문에 따뜻하지만 또 캐주얼한 느낌까지 같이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 블랙 컬러를 입고 있는데 한 달에 74,000원이면 오늘 구입이 가능하세요. 처음으로 저희가 가격을 세일을 해서 20만 원의 최대 혜택 있습니다.
네.
블랙은 빨리 들어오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우리 수정 씨 leopard.
Leopard는 정말 수량이 너무너무나 적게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일단 컬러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고 이 정도의 롱 길이의 밍크 코트를 여러분 소장해 보시는 기회로 함께 하시고요. 일단 leopard는 절대 부담스럽지 않은 게 전체적인 바탕이요. 전체 바탕이 그레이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한 두 가지 컬러 정도로 leopard 패턴을 굉장히 세련되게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느낌을 밍크로 100% 밍크로 함께 하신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키가 170 가까이가 됨에도 불구하고 제가 66 사이즈를 착용을 했거든요. 어깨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전체적인 길이감 거의 무릎 선까지 오죠. 제가 굉장히 긴 또 이 원피스를 착용했는데 이 정도까지 내려놓은 굉장히 소요량 길고 폭이 많이 사용이 된 또 leopard를 착용을 했으니까 100착도 안 됩니다. 정말 적은 물량을 준비했으니까 이것도 저희 한 최대 20만 원의 혜택 받아가셔서 오늘 월 84,000원대로 함께 해보세요.
네.